올여름 다음 세대 위한 수련회, 선교대회 계속 이어져. 능력의 하나님, 올여름 이 땅의 다음 세대를 위해 열려지는 캠프, 수련회, 선교대회들을 축복하셔서 충만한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올해도 코로나 십구로 모이기가 어려워 주로 온라인으로 이루어지지만 진행하는 교회와 현장에 방역과 여러 안전을 지켜주소서. 한국의 어린이, 청소년, 청년들이 점점 더 교회와 예배, 신앙에서 멀어져가는 이때 이번 여름 캠프 수련회를 통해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게 하옵소서. 세상의 강물 속에 입시와 취업의 불시험 가운데서 우리의 자녀들을 이끌어 십자가 복음으로 구원하소서. 한국교회와 선교단체들이 다음 세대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며 그들을 진리의 말씀으로 인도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다음 세대가 하나님을 알고 온전한 마음과 기쁜 뜻으로 섬기고 예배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역대상 이십팔 장 구 절 말씀. 내 아들 솔로몬아, 너는 네 아비의 하나님을 알고 온전한 마음과 기쁜 뜻으로 섬길지어다. 여호와께서는 뭇 마음을 감찰하사 모든 사상을 아시나니 네가 저를 찾으면 만날 것이요 버리면 저가 너를 영원히 버리시리라. 이사야 사십삼 장 이 절 육 절 말씀. 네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함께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치 못할 것이며 네가 불 가운데로 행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네가 북방에서 이르기를 놓으라, 남방에게 이르기를 구류하지 말라. 네 아들들을 원방에서 이끌며 네 딸들을 땅끝에서 오게 하라.
꿀보다 감미로워 아름다운 눈 보기 원해. 내 사랑, 내 사랑, 내 예수 사랑해요.